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주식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 느꼈던 현주소 개인 투자자들의 안타까운 현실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2020년 9월 이후 주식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간간히 직장 동료나 주변 지인들을 통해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주식이라 하면 그저 도박뿐인 행위로 돈 잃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그만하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그렇다고 주식에 대해 무언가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도박이라고 치부해버립니다. 저도 올해 초까지만 해도 그랬으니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못된 선입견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는 주식을 하긴 하는데 어느 정도 주가가 오르면 바로 시세 차익을 노린 매도를 해버리는 경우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주변에서 장기 투자를 하는 개인 투자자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주식에 대해 잘 알거나 주변 지인이나 주식 단톡방 같은 곳을 통해 얻은 정보로 어디가 좋다더라 하는 기업에 묻지마 투자를 하고 있는 유형입니다. 심지어 주식에 대해 잘 아는 지인은 시세 차익을 노리는 단기 투자자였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식에 대해 아예 관심도 없고 주식뿐만 아니라 노후 준비에 대해 아예 무관심하고 준비하는 것도 없는 유형입니다. 우리가 평균적으로 일할 수 있는 나이는 50세에서 55세로 점점 짧아지고 있지만 수명은 100세 시대로 무려 40년에서 50년을 수익 없이 지내야 하는데 아무런 준비를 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주식시장은 분명 리스크가 존재하는 곳입니다. 원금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금을 보장하는 방법은 예금이나 적금밖에는 없고 예금과 적금으로는 물가 상승률조차 따라갈 수 없는 현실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필수인데 많은 분들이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일부는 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막상 하자니 돈을 잃을 것 같아 무서워서 하지 못하고 있거나 주식에 관련된 공부를 할 시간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겠다고 하기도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하루 30분에서 1시간씩 몇 개월만 관심 있게 공부한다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깊게 알려고 하고 많은 기업에 대해 공부를 하려 한다면 끝도 없겠지만 우선은 주식시장의 원리와 투자를 위한 올바른 방향과 가치관을 얻기만 해도 투자 초반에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정말 질 좋은 영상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도 여러 채널들을 통해 주식 투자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었고 그중 저의 성향과 맞는 몇 개의 채널만 지속적으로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들이 취미로 보내는 시간보다 더 적게 투자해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저는 주식 투자를 해보고 나서 주식 투자가 하나의 취미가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믿고 투자하는 곳의 주가가 떨어지면 싸게 더 매수할 수 있다고 좋아하고 있고 주가가 오르면 내 재산도 늘어나는구나 하고 좋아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는 10년을 하느냐, 15년을 하느냐, 20년 이상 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에 엄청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유는 복리의 효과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투자를 시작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공부가 부족하여 시작이 어렵다면 처음에는 관심 가는 기업에 일주씩만 넣어두고서 상황을 두고 보며 지속적으로 알아가다가 확신이 들었을 때부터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면 우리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지속적으로 개별 기업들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관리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내가 확신한 기업들과 관련된 ETF로 투자하는 것도 매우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저는 주변에 투자를 하고 싶긴 한데 생활에 너무 여유가 없어서 주식에 투자할 돈이 없다고 하는 경우를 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주 부담이 없도록 계산해 보았습니다. 투자원금 1,000만 원에 매달 부담 없이 40만 원, 연평균 수익률은 QQQ ETF 기준 약 15%라 생각하고 계산하여 투자하면 30년 뒤에 8억이라는 노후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30살에 투자를 시작하였다면 우리가 은퇴할 시기인 60세 정도입니다. 60세 이후 100세까지 경제력을 상실하게 된 채 40년을 살아야 하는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우리들의 노후를 위해 적어도 매달 40만원은 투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40만원도 투자할 수 없다면 나의 생활 소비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해야 합니다. 분명 분에 넘치는 소비를 하는 부분이 존재할 것입니다. 저 또한 불필요하게 소비되는 부분이 30만 이상 발견되었습니다. 정말로 40만원도 투자할 수 없다면 정말 큰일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비참한 노후를 보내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든 40만원 정도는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겁니다. 막연하지 않도록 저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 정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아까는 30년이 필요했지만 저에겐 절반인 15년이면 원하는 1차 목표인 10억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필요한 소비는 어쩔 수 없지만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최대한 검소하게 생활하며 노후를 위한 투자에 더 적극적으로 임하게 된다면 노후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상상만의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85억 생각만 해도 즐겁고 기분 좋지 않나요?
부자들은 투자를 먼저 하고 나서 남은 돈으로 소비를 한다고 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먼저 소비를 다 하고 나서 남는 돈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소비를 다 했는데 과연 남는 돈이 많을까요? 불필요하게 소비되는 부분이 없는지 한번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는 각자 다를 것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어서 하는 분도 계시고 비참한 노후가 걱정되어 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의 40년 가까이 지내야 하는 노후를 위해 적어도 매달 40만원은 투자하자. 40만원의 투자유가 없다면 나의 소비 패턴에 문제가 있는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자. 만약 40만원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정말 큰일이라는 것을 인식하자. 무조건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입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